30대 젊은 날부터 나름 열심히 성실히 최선을 다해 교회를 섬겼으나 2년 전 세습 문제로 의견 차이가 있어 마음에 깊은 상처를 받으며 고통의 나날과 시간을 보냈습니다. 내 영혼이 점점 피폐해져 살기 위해 금년 4월에 처음으로 교회를 옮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고 하남에도 개척교회가 세워진다는 소식을 알게 되어 부활절 첫 예배부터 참석해 되었습니다. 첫 예배부터 찬양 속에 말씀 속에 눈물로 하나님께서 치유해 주셨고 놀랍게도 목사님께서 마치 우리의 사정을 다 아시는 듯이 회복의 말씀을 주실 때마다 감사로 상처가 나아가고 있었습니다. 예배 드리러 갈 수 있는 곳이 있다는 게 어찌나 감사한지 매주 감격 속에 예배 드릴 수 있음에 감사하고 주일이 설렘으로 기대 속에 기다려짐에 행복해서 감사하며 수시로 유튜브로 지나간 모든 예배 실황 반복해서 듣고 들으며 그때마다 수시로 새로운 은혜 주심에 예수님 첫사랑 회복되고 있음에 날마다 감사합니다. 이전 교회에서 꽤 오랜 기간 사랑 많으신 후임 목사님이 오셔서 노후를 행복하고 건강한 교회에서 신앙생활을 하고자 기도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내가 스스로 발을 옮겨 그런 교회를 찾아서 걸음을 옮기게 하심으로 이것이 기도 응답임을 깨닫게 하셨습니다. 나의 생각은 너의 생각과 다르다는 말씀을 묵상하고 있습니다. 실로 40여 년 만에 처음으로 헌신된 모든 분들의 섬김을 받으며 그 수고하심에 너무 감사하면서도 죄송하고 미안하고 항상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히 레드우드 나무처럼 함께 연결되어져 떨림 예배 때도 참석한 기초석이며 기도의 동역자임을 자부심을 느끼고 있다고 스스로 위로해 봅니다. 새신자 교육을 받으며 지금은 비록 연약한 성도지만 천국 부르시는 그날까지 남은 생에 견고한 믿음으로 내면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어 하나님 앞에 멋지고 아름답게 당당히 서고 싶다는 마음의 다짐을 했습니다. 하남 153 교회를 세우셔서 우리 부부가 노년을 행복하고 건강한 교회, 사랑 많으신 목사님 만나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해주신 이찬수 목사님께도 깊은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오묘하신 섭리 속에 우리 부부를 지극히 사랑하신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임을 눈물로 고백하며 하나님께 감사 찬양 영광을 드립니다. 만찬을 차려놓으시고 초대해 주신 하남 153 교회와 이진우 목사님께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목사님 잠시만요. 네, 목사님 잠시만. 네, 네.
네. 하나, 둘, 셋. 네. 네, 수료증을 드리겠습니다. 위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반 4주과정을 성실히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주후 2022년 7월 3일 담임목사 이진우. 네.
코로나 이전부터 다니던 교회에 온전히 정착하지 못하고 방황하는 와중에 분당 우리 교회 분립 개척 소식을 들었습니다. 교회가 세워지기까지 1년이 훌쩍 넘는 시간을 진짜 기다릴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오히려 코로나 덕분에 시간이 금방 흘렀고 하남 153 교회에 등록할 수 있게 되어 정말 감사했습니다. 예배당에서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것도 너무 감사했고 말씀이 꼭 저만을 위해 준비된 하나님 말씀처럼 들려서 또 감사했습니다. 그런데 2년이 넘는 시간 동안 온라인 예배조차 제대로 드리지 않은 저의 게으름과 나태함은 여전히 있었습니다. 아직도 성경 읽는 것이 잘 안 되고 부끄럽게도 주일날 아침 허리가 아프기라도 하면 오늘은 예배 가지 말까 같은 생각을 잠깐씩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새가족 교육을 받을 때 특히 3과 슬기로운 신앙생활과 4과 교회 이 땅의 소망 부분을 더욱 집중해서 들었던 것 같습니다. 3과에서는 신앙생활을 끝까지 하기 위해서 인내가 꼭 필요함이 기억에 남습니다. 인내라는 말은 정말 외면하고 싶은 단어이지만 말씀으로 적힌 것을 다시 한번 눈으로 보고 확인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또한 현재 저의 신앙을 방해하는 제일 큰 원인이 돈에 대한 생각과 게으름임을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져 내가 주인된 삶을 살았고 아직도 많은 부분 그렇게 살고는 있지만 그래도 새가족 교육을 들으면서 마음속에 다시금 하나님 중심의 삶에 대한 생각을 조금씩 회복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4과 교회 이 땅의 소망을 배울 때는 제가 가진 잘못된 교회관을 스스로 다시 되짚어 보았습니다. 코로나를 겪으면서 속속 드러나는 한국 교회의 모습에 많이 실망하기도 하고 교회에 안 나가는 제 자신을 합리화하기도 했습니다. 잘은 모르지만 코로나 시대야말로 무교회주의가 필요한 시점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한동안 했습니다. 그러나 4과 시작 머릿말에 적힌 글을 반복해서 읽으면서 교회가 타락하는 일이 있다고 해서 그것이 교회를 무너뜨릴 수 없고 하나님은 결국 교회를 통해 일하심을 다시금 인정하고 교회의 역할에 대해 재확인할 수 있어서 정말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하남 153 교회의 새가족 공부를 마치면서 언뜻 보면 여전히 제 일상은 변화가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신앙생활의 안정감을 느끼고 말씀이 잘 들리는 것부터 제게는 너무 큰 변화입니다. 하남 153 교회를 만나고 이런 변화를 허락해 주신 하나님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이어서 수료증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 사람은 본교회 새가족반 4주 과정을 성실히 수료하였기에 이 증서를 드립니다. 주후 2022년 7월 3일 담임 목사 이진우.